안녕하십니까. 제오십오 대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단 재선거 선거운동본부 바다의 정후보 이정원.
부후보 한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정부 후보자님께서 생각하시는 작년 총학생회 나날에서 가장 잘했던 사업 및 아쉬웠던 사업이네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총학생회에서 가장 잘했던 사업은 제 생각엔 아무래도 간식 행사 중에서 첫 번째 간식 행사, 간식 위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부분은 제가 국장으로 있으면서 이제 총 세 군데의 기업, 그리고 이제 기존에 하던 간식 행사까지 해서, 원래 기존의 간식 행사가 보통 하루 문캠, 하루 이캠 정도 한다면은 이때는 이제 거의 일주일 내내 간식을 배부했던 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기업들을 데리고 와서 같이 간식 행사를 하다 보니까 간식을 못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해당 부분에서의 정말 잘했던 사업인 것 같고, 이번에 만약에 또 당선된다면 이런 식으로 기업 협찬을 통해서 많은 간식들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아쉬웠던 사업으로는 스크린 상영제를 꼽고 싶은데, 그게 스크린 상영제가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뭐 계획으로는 되게 여러 번 하고, 뭐 e스포츠 스크린 중계도 하고, 뭐 올림픽 스크린 중계도 하고, 뭐 이것저것을 다 하려고 그랬는데, 스크린 중계가 그때까지만 해도 돈이 되게 많이 드는 사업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자주 하지 못했어요. 한, 두 번 했죠, 최대.
네,
그래가지고 그게 좀 너무 아쉬워서 올해는 조금 더 빈도를 높이는 방법을 찾아서 빈도를 좀 높여볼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물론 스크린 중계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시긴 하지만 거의 한 번 할 때 거의 한 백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원래 코시를 중계를 하자 그랬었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거의 그거를 민주광장에서 중계하면 거의 천만 원 돈이 <laughs> 깨지기 때문에.
그죠? 일주일 내내 해야 되니까.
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바다의 방향성을 키워드 세 가지로 꼽아보자면인데, 현실적, 실리적, 그리고 효율적으로 꼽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저희 바다가 추구하는 방향이 어, 기존의 총학생회에서 다루던 그런 어, 추상적인 구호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이고 학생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들을 저희가 해보자, 그렇게 공약을 많이 잡았고 또 활동 방향성도 그렇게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뭐 복잡하거나 어려운 말이나 이런 거를 빼고 좀 쉽게 하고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가 되기 위해서 편제나 이런 거를 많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은 열람실 사석화 방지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 궁금하시다는 질문인데, 다른 타교에서도 종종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짐을 마구 한 자리에다 쌓아두면은 그분한테 이제 신고가 들어오면은 가가지고 이제 경고장을 날립니다. 경고장을 날리고 빨리 이런 짐을 채-, 치워주시거나 혹은 뭐 자리 예약을 통해서 제대로 된 방식을 통해서 열람실을 사용해달라라는 미리 이런 경고장을 보낸 뒤에, 만약에 그 뒤에도 한 삼 일 뒤에도 치워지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가지고, 아, 저희 이번 일주일 내에 안 치우시면 저희가 치우겠습니다라는 이제 정식으로 된 공문을 다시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만약에 치워지지 않는다면 도서관 측과 협의를 해서 이제 그 박스에다가 해당 짐을 전부 다 넣어서 이 협의된 공간에다가 해당 짐을 가져다 둘 예정입니다. 네, 해당 부분 관련해서는 이제 도서관 측과의 협의도 필요하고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집행을 하겠다라는 공지를 충분히 학우분들한테 알려야 될 부분이긴 하나 어쨌든 이런 방식을 통해서 최소한 본인이 예약한 자리에 이제 짐이 있어서 본인 그 예약한 사람이 못 쓰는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총학생회에서 진로라는 이름이 들어간 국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로국 신설을 공약으로 내세운 이유라고 하면, 어, 질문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진로라는 이름이 들어간 국서는 매번 있었어요. 그때 이름이 들어간 국서인 거죠. 왜냐하면 이게 어, 기존 총학생회에서는 뭐 제휴 업무를 하는데 진로 업무를 보는 국서라든가, 아니면 교육권 의제를 다루는데 진로 업무를 하는 국서라든가 하는 것처럼 이제 진로랑 다른 업무를 같이 하는 국서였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렇다 보니까 그 앞에 들어가 있는 단어가 대부분 어, 주된 업무고 진로가 조금 어, 집중되지 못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는 국서 편제를 보시면 아예 이름들도 뭐 두, 그러니까 주제를 두 가지를 엮어놓지 않고 무조건 주제를 하나로 했거든요.
땡땡국.
그러니까 주제를 딱 하나 잡아서 그 업무를 집중적으로 하려고, 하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총학생회 사업에서 진로가 조금 등한시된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저희도 모두 다 알다시피 이제 학생회는 취업에 도움이 안 된다라는 인식이 강한 편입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 돌파하고 어떻게 보면 저학번들한테는 이제 취업이 멀고 고학번들한테는 이제 학생회가 먼데 해당 부분에 있어서 총학생회가 어떻게 그 적당한 가교 역할을 해줌으로써 아, 저학번 분들도 이제 취업에 대해서 관심을 미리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고학번 분들도 학생회 사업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있어서 진로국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어지는 질문은 그러면 진로 박람회가 뭔가요? 인데요. 네, 진로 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뭐 저기 다른 곳에서 하는 취업 박람회처럼 저희가 이제 연사님들을 초청해서 일 부에는 이제 연사님들을 통해서 이제 강연을 진행을 하고 이 부에는 각 연사님들과 함께 뭐 한 열 명 규모로 이렇게 소규모로 그 스터디룸에서 같이 이제 진짜 좀 더 가깝게 이야기를 하는 일 부랑 이 부랑 구성되어 있는 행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 명 대 백 명 질문을 하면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명 대 한 세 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연사님한테 좀 진실되게, 아, 요거는 어떤 부분인가요? 좀 더 솔직하고 좀 더 가깝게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장점인 것 같고, 네, 해당 부분은 경영대에서 한번 계속 진행되어 와 있는 부분인데 이번에는 저희 본부 쪽 경력개발센터랑 같이 한번 협력을 하여서 이제 총학생회 차원의 전체 학교 차원의 진로 박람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제휴 공약과 관련해 영화관의 경우 대부분 프랜차이즈 업체이며 대형 볼링장도 그러한데 프랜차이즈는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 높습니다. 영화관, 볼링장 등 성북구 전체를 제휴로 확대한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협상이 가능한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프랜차이즈일수록 더욱더 이제 제휴를 잘 맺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도 저도 그 롯데시네마 담당자분이랑 어떤 뭐 시사회라든지 상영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할인 행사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뭐 타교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메가박스랑 되게 음. 제휴 및 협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려 이게 큰 기업일수록 그러한 마케팅비들이 따로 책정이 돼 있어서 도, 조금 더 프랜차이즈일수록 조금 더 제휴를 맺기가 더 쉬울 것 같고요. 해당 부분 관련해서 사실 많은 대기업이랑 협상을 이뤄낸 경험을 바탕으로 총학생회로서 협상을 하게 되면 협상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관련해서는 충분히 협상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연전에서 연세대와의 교류를 확대하고, 확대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고연전 기간에 진행된다면 대부분의 학우들은 선수들의 경기를 보러 갈 텐데 참여 인원 모집에는 차질이 없을지 궁금합니다. 체육대회 참가 인원 모집은 개인과 동아리 등등 어떻게 모집할 예정인가요? 생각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음, 일단, 일단 저희의 핵심은 아무래도 그 기존 고연전은 금토에 진행이 되는데 그 날짜들만 피해서 뭐 가령 월화수목 중에 한 날짜를 정한다든지 아니면 그 전주 일요일 날 하는 형식으로 한다든지 해서 사-, 실질적으로 뭐 학업이랑 실제 고연전이랑은 겹치지 않도록 할 예정입니다.
왜 이게 고연전이 금토에 한다고 해도 한 전주부터는 와 고연전이다 하면서 막 현수막도 걸려있고 분위기도 다 고연전이잖아요. 그것까지 고연전으로 생각을 해서 그, 여-, 그 분위기를 몰아서 한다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더 이제 이제 농구나 뭐 축구처럼 팀으로 나눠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삼십 명이서 참여할 수 있는 진짜 뭐 막 릴레이 이어달리기 아니면 뭐 풍선 기둥 빨리 세우기 등등 이런 식으로 그냥 누구나 뭐 특별한 그런 게 없더라도 정말 모두가 참가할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어서 뭐 개인과 동아리 구분 없이 아마 대부분 개인으로 받을 것 같습니다.
야외 상영제를 활성화한다고 했는데 기존에도 영화제나 스포츠 중계가 진행된 적이 있습니다. 기존 행사와 차별되는 요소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아, 이 부분이 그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연결이 되는 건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인력이랑 장비가 엄청 들어가가지고 돈이 되게 많이 드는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제대로 못했는데 그거를 이제 작년 말 즈음에 저희 정 후보님이랑 같이 문화기획 국장단으로 일할 시점에 창고에서 되게 먼지 쌓인 트러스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 트러스에다가 지금 이제 스크린 달아가지고 저희 자체 빔 프로젝터를 써서 소규모 상영제를 무료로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그래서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방법을 찾아서 저희가 아마 야외 상영제를 활성화한다고 하면 어, 이런 소규모 상영제를 계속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 큰 경기는 마찬가지로 초대형 스크린으로 해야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소소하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를 상영을 한다던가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횟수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소규모 상영회를, 소규모 상영제를 좀 여러 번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여러, 하고, 하고 여러분들이 약간 각 잡고 오지 않더라도 그냥 학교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 저기서 뭐 틀어주네? 하면은 앉아가지고 한 십 분, 이십 분 보다가 뭐 다음 주에도 해주겠지 뭐 하고 이제 일어나서 가실 수 있는 그런 상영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제에 대해서는 아직, 어, 논의된 사항은 없는데 영상제를 저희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아마 문화제처럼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공약사항 중에 문화제, 예술제, 그리고 학술제 요러, 이 세 가지도 진행을 한다고 돼 있는데 그거랑 동일하게 또 영상을 만드는 동아리들도 많단 말이에요. 아니면 방송국들도 계시고. 그래서 영상을 만드는 단체들은 영상제에서 각 자기 영상을 상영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만들 예정입니다.
사실 저희가 소규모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사실 그래도 이백 인치는 좋게 되는 상영지라서 또 그렇게 막 너무 작은 느낌은 아니라서 학우분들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백 인치 넘어가죠. 음.
기숙사 관련 공약의 구체적인 이행 방안이 궁금합니다. 또한 외부 기숙사 추진이 되지 않았을 때 학년별 입사 제한 완화가 제대로 이루어질지가 궁금합니다. 특정 학년의 입사 제한이 완화된다면 기숙사 수용 인원이 정해져 있는 이상 그만큼 다른 학년의 기숙사 입소생은 그만큼 줄어들 텐데 이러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사실 요 기숙사의 근본적인 문제는 물론 절대적인 자리가 부족한 것도 있지만은 사실 버려지는 자리가 좀 많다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타교, 뭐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실률을 매주 충원하기 위해서 정말 매주마다 이제 뭐 가령 월요일마다 뭐 티켓팅 형식으로 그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는데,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자리가 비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뭐 특별한 그런 추가 입사가 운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기숙사를 사시는 분들이 정말 그 끝까지 기숙사를 가시는 분이 정말 별로 없거든요. 대부분 기숙사에 살다 보면은 물론 요거는 환경이 개선돼야 될 문제이긴 하나 기숙사가 사실 자취하는 것보다는 별로잖아요. 사실 아직 취식 문제도 좀 애매하기도 하고 뭐 조리시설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 이제 기숙사에서 나오시는 분들에 의한 그 공실을 채우는 게 중요한데, 이제 추가 입사 제도를 통해서 이런 공실을 바로바로 메꾸게 된다면 어쨌든 간에 버려지는 자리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조금 더 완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두 사람 다 행사국서 출신인데 학생들의 권익을 위해 학교와 협상하거나 하는 등의 업무나 그 성과가 많이 축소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음.
어, 사실 아무래도 저희가 총학생회에서는 뭐 저희가 문화기획국에서 계속 일을 했다 보니까 이러한 질문을 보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총학생회 상에서 뭐 저희가 다 같이 이제 전체 회의를 할 때 저나 재민님 둘 다 같이 들어가서 뭐 교육국 의제라던가 혹은 뭐 복지 의제라던가 전부 다 이제 국장단 회의에서 같은 논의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해당 학교랑 논의한 프로세스라던가 절차에 대해서는 이미 잘 숙지를 하고 있고요. 또한 이 행사를 사실 허가받는 것 또한 음. 이게 마냥 행사라고 학교가 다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뭐 축제 같은 경우에도 이게 뭐 저희가 축제하겠습니다라고 통보를 한 게 아니라 뭐 관할 경찰서부터 뭐 학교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조율을 해 나가야 되는 겨-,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있어서 이 학교와 협상하는 부분은 걱정해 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저 또한 이제 요거는 제가 경영대 학생회장 출신을 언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경영대 학생회장을 하면서 뭐 졸업 요건도 완화를 해봤고 뭐 시설도 고쳐봤고 뭐 냉난방 부분도 개선을 한 부분이 있었고, 음. 학교랑 협상해본 경험은 정말 풍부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특별히 염려해 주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에타에 올리는 만화는 누가 그리는가? 어, 저희 에타에 지금 만화가 올라가고 있는데, 아, 되게 귀엽죠. 그, 어, 누가 그리시는 거냐면 저희 지금 선거운동본부원으로 함께 해주시는 그 작가님이 계십니다. 네. 그분이 그 작년에 이제 대동제를 저희랑 같이 준비를 하셨어요.
옛날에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때도 비슷한 톤으로 만화가 계속 올라갔었는데, 그런 만화를 이제 그 잘 그려주셔서 저희가 이번에도 또 그 연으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선거운동본부에서 같이 좀 만화 좀 그려달라라고 말씀을 드려서 같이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네, 그때 그분입니다.
정말 감사한 분이죠.
<clears throat> 지난 중집에서는 같은 국서이기도 했고 또 오랫동안 함께 일했는데 서로 싸운 적은 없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없죠?
없어요?
없죠. 아니 뭐 이제
없죠, 없죠. 고백해요, 바른대로.
뭐 공약이나 이런 거를 짜는 과정에 있어서 물론 조금의 투닥거림은 존재하긴 하나, 이게 저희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여기 있고 이제 좋은 학교를 만들자가 여기 있다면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사실 방향성은 똑같잖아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냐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냐에 대해서는 뭐 저랑 이제 재민님이 완전 이 뇌가 공유되진 않아가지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좀 투닥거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뭐 서로 이게 너가 못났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뭐 비, 서로 비방하고 이런 건 없고요.
음, 음, 음,
어쨌든 그냥 의견 차이, 누가 조금 더 맞냐, 둘 다 맞는데.
음. 이게 말이 길어질수록 불리해요.
네. <laughs>
그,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점점 이제 업무, 일을 같이 하면서 그, 그 전두엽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어가고 있어서 요, 요즘은 잘 싸우지 않고 그냥 대충 정후보님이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라고 생각하면 대충 맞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 친구도 어, 부후보가 이렇게 생각하겠지? 라고 생각하면 대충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싸우지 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부보가 각자 만들고 싶은 굿즈.
음?
어, 저는 이거를 되게 생각한 게 있는데, 저는 고려대 막걸리를 꼭 만들고 싶습니다.
음,
제가 사실 이제 취미로 막걸리를 많이 담그기도 하고, 그 술을 좋아해가지고 이제 그 칵테일 만드는 거, 조주기능사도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는데 그 서강대가 맥주를 출시했는데, 사실 고려대가 물론 이제 고급화 전략을 통해서 와인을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막걸리 하나가 없다라는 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 사실 제 먼 꿈 중 하나가 안암동 막걸리를 따로 출시해가지고 꼭 안암동에서 이제 낮에는 카페, 밤에는 막걸리 양조가 되는 이제 술집을 만드는 게 제 오랜 꿈이자 목표입니다. 네, 언젠간 뭐 이십 년 뒤에 이제 정원 막걸리가 이제 안암동에 한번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 꼭 드시러 오세요.
음, 음.
제가 막걸리를 참, 참 잘 만듭니다. 네.
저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학교 오래 다니셨는데 좀 뭐 생각하신 게 있으실까요?
제가 만들고 싶었던 굿즈는 일단 텀블러. 그 텀블러를 작년 총학생회에서도 한번 스타벅스랑 협업을 해가지고 만든 적이 있는데, 구연전 시즌에. 근데 그런 텀블러 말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텀블러는 텀블러에 원래 용지를 끼울 수 있는 텀블러에다가 그냥 저희 용지를 끼운 거거든요. 그런 텀블러 말고 진짜로 딱 그 뭐냐 스탠리 저기처럼 이렇게 딱 아, 삐, 나를 삐처리를 했는데 같아져 버렸네?
음,
죄송합니다. 진짜로 왜 이렇게 딱 인쇄돼서 나오는 그런, 네, 그런 쇠로 된 그런 텀블러 있잖아요.
음, 레이저 각인된.
그런 거, 아, 왜냐하면 그게 또 이게 놓았을 때 이게 보이는 그 만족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텀블러 굿즈를 하나 만들어 보고 싶고,
왜, 왜 민트색이 상징색인가요? 네, 사실 이 부분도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바다라는 색은 아무래도 파랗고 고대는 아무래도 빨간데, 이게 빨간 바다를 만드는 순간 약간 좀 피바다 느낌이 나가지고 이게 <laughs> 네, 좀 차마 할 수가 없었고, 네, 다만 또 너무 파랗게 가자니 이제 또 저희의 라이벌 교인 이제 그 어디죠?
적조 같잖아요. 좀, 좀 잘, 잘 말해서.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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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예일. 예, 예일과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차마 저희 라이벌 교를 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해당 부분에 이제 차용을 했고, 조금 더 그럼 좀 바다 느낌 나고 예쁘고 좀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을까 했더니 결론적으로 저희가 입고 있는 이 민트색이 되게 되었고요. 이 제가 배달의 민족 같다라는 오명이 있기는 한데 사실 저희도 그거를 처음 알았거든요. 이 만들 때는 분명 그렇지 않았는데 심지어 바다여가지고 초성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 배달이라고?
배달이랑. 예.
아, 약간 에메랄드빛 바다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뭐 민트초코에 어떠한 의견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이상입니다.
네, 이제 내일 삼월 이십사일부터 고려대학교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장단 재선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새로운 총학생회를 만듭니다.
네, 바람이 이루어지는 이상 제오십오 대 선거운동본부 바다의 정후보 이정원.
다가올 미래를 향해. 부후보 한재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